제가 다니는 교회예요. 아이가 한 살 때까지는 동경에 있는 교회에 다녔는데 실컷 뛰어놀 수 있는 이곳으로 옮겼어요. 참, 저는 동경 근처에 있는 요코하마에 살고 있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분당, 송도, 인천? 아무튼 공기도 좋고 사람들도 너무 좋아요. 여기는 교회 근처 아울렛에 붙어있는 공원이에요. 주말에는 푸드트럭들도 있고 자유롭게 돗자리 펴놓고 아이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근사한 장소예요. 요새 컸다고 한 발로 킥보드를 타고 있네요. 넘어지면 다칠까 항상 노심초사였는데 킥보드도 타고. 늙은 엄마는 새삼스레 감개가 무량합니다. 으이그 가만히 있었어. 요즘 저는 컨디션이 그냥 그래요. 사실 두 달 전쯤 집에서 아침에 기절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저탄고지를 시작했던 거였고요. 괜찮게 잘 지내다가 며칠 전에 기절까지는 아닌데 그 직전까지 이러다가 또 기절하겠는데 그 비슷한 증상으로 병원에 다녀왔었어요. 저혈압이 심하더라고요. 또 허리가 안 좋아 며칠 운동을 쉰 게 원인이었나? 별 생각이 다 나더라고요. 조금 더 쉬고도 싶었지만 며칠 집안을 방치했더니 마음이 더 심란해서 쓸고 닦았어요. 저렇게 이 층을 또 해야 돼요. <laughs> 아이고, 이제 숨 좀 돌리고 차 한잔 해볼게요. 제가 마흔한 살에 결혼을 하면서 주변에 결혼을 하고 싶어하는 싱글들에게 어떤 희망의 증거가 됐었어요. 또 마흔세 살에 출산을 하면서 이런 언니도 있다? 라는 레전드를 찍은 존재였었거든요. 그래서 결혼은 각자에게 맞는 타이밍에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후배들, 동생들에게도 조바심 내지 말라고 얘기를 해왔었어요. 그런데 육아를 하면서 제 기조가 바뀌었어요. 아기를 낳을 거면 내일 해. 오늘도 늦었어.
오늘은 지친 엄마에게 위로를 주는 또 저혈압에 좋은 콩과 당근이 들어가 있는 야채 스프를 만들 거예요. 우선 저혈압에 대해서 간단히 알고 가실게요. 혈압은 혈압 측정계로 쟀을 때 일반적으로 백이십과 팔십을 정상 범위로 보는데 백과 육십 이하인 경우를 저혈압으로 봐요. 혈압이 낮더라도 별다른 증상이 없다면 큰 문제가 아니지만 어지럽거나 두통, 쉽게 피곤하고 심하면 실신까지도 할 수 있어요. 문제가 생기면 병원에 가셔서 적절한 처방을 받으셔야 되는데 혈압이 낮으신 분들은 평상시에 균형 잡힌 식단과 또 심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이 정말 중요하고요. 적절한 나트륨 섭취, 특히 마늘, 콩, 물을 충분히 마셔주시는 것이 정말로 중요해요. 오늘 만들 야채 스프는 기적의 야채 스프라고 불릴 만큼 면역력과 항암 효과에 뛰어나요. 양파, 샐러리, 당근을 기본으로 해서 주키니, 단호박, 토마토, 렌틸콩 등의 야채가 들어가요. 야채 스프에는 필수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몸의 시스템을 강화하고 에너지를 생산하며 신진대사 자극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당근의 칼륨은 혈관의 긴장을 줄여줘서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고 샐러리에 들어가 있는 자연적인 나트륨 성분은 혈압을 건강한 수준으로 유지시켜줘요. 렌틸콩, 병아리콩 등의 콩류의 칼륨도 혈관 수축과 혈류를 개선해줍니다. 이런 야채 스프는 저혈압에 좋을 뿐더러 올리브 오일을 한 바퀴 뿌려주면 완벽한 키토식이 돼요. 오늘의 재료들이에요. 저는 콩을 두 가지 넣었는데 한 가지만 넣으셔도 돼요. 재료들은 비슷한 크기들로 썰어주세요. 그래야 조리하는 동안에 골고루 익어서 좋아요. 먹는 식감도 그렇고요. 볶는 요리에 좋고 향이 좋아서 코코넛 오일을 썼고요. 저는 기버터랑 반씩 섞었어요. 없으시면 올리브 오일로 하셔도 돼요. 먼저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 양파가 노릇하게 볶아졌을 때 단맛이 우러나와서 정말 맛있거든요. 그 다음엔 단단한 재료들 순서로 볶아주시면 돼요. 당근이 조금 숨이 죽었다 싶으면 주키니를 넣어주시고요. 주키니는 애호박과는 달리 조금 단단해요.
그 다음 렌틸콩과 병아리콩을 넣었는데요. 이 콩들은 미리 불려놔야 돼요. 그냥 자기 전에 불려놓고 주무세요. 마지막으로 좀 빨리 익는 단호박과 샐러리를 넣고 한데 어우러지게 볶으시다가 소금을 넣어주세요. 저는 천일염하고 암염을 섞어서 넣었는데요. 들어있는 미네랄이 달라서 같이 넣으면 더 좋아요. 물은 재료들이 잠길 만큼 자작하게 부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월계수잎 두 장 정도를 넣어주세요. 월계수잎은 풍미에도 좋지만 몸을 따뜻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효능도 있어요. 말하면 입 아픈 상큼한 풍미까지 올라가는 토마토까지 넣고 뭉근히 끓여주시면 돼요. 짜란! 완성! 그릇에 담고 이제 먹어볼까요? 진짜 맛있고 위로를 받는 느낌이었어요.